구탄 여기 있어.
네, 일 인칭이 편해?
파밍할 때?
응.
좀? 그러니까 이게 많이 했던 사람들은 일 인칭이 좀 편하긴 해.
음, 음, 음.
음.
그래서 나랑 천이도 계속 일 인칭.
그러네.
예.
요거 필요한 사람.
뭘?
나.
난 괜춘.
오, 씨발.
아이 씨발 놀래. 아 씨발.
아이, 아이, 씨.
아니, 아, 존나 놀랬네.
아니, 아니, 그, 아니, 주먹으로 한 대 치고 갔다고 총을 쏴버리면.
저, 아니 아니 존나 놀랬어 진짜로. 아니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째라는 걸 인지를 했거든?
<laughs>
갑자기 씨발 때리는 거야. 가지고 오 씨발 뭐야 하고.
어 뭐야.
아니, 한 대, 아니, 어깨빵 쳤다고 총으로 난사해버리네.
씨발, 습관적으로 치면서 다니고 있는데. 이게,
아 존나 놀랬네 진짜.
아이, 아이, 나 씨발 습관적으로 이렇게 치고 다니는데 이 새끼 갑자기 와서 맞은 다음에 총으로 가.
아 진짜.
아 못해도 자전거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씨.
이 씨발.
아이 몰라.
아 진짜 나 진짜 존나 놀랬음 진짜.
걸어가.
존나 아파요.
물 한 모금 하고 이제 딱 쓱 돌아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일 인칭 하고 있었거든? 총 들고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뭐 툭 때려! 뭐야 다 갈겼지 일단 놀래가지고.
<laughs>